안녕하세요. 자석이마킹 채널의 이원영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1대1 챌린지! 1대1 챌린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랑 한마디씩 해보세요.
저는 저 이분 이기러 온 사람입니다.
네, 한마디 해주세요.
저는
여기 보고 해주세요. 네, 빨리 빨리.
저도 이상 이기영 이상입니다.
네, 2점 내기 하겠습니다. 2점 내기. 자, 각자 위치로. 자, 지금 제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디! <laughs> 내가 안 했어. 내가 안 했다고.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Ready! Go! 자, 이동 선수 볼 잡았습니다. 슈팅! 자, 박민호 선수 드리블! 자, 원FC의 메시, 박시, 사포! 아, 사포 실패해요. 원FC의 메시, 메시로 불리는, 오. 와. 와, 노골. 아. 와, 바로 포기. 자, 리오넬 박시, 필라프레. 팬텀. 아, 타이밍에서 팬텀. 골 1대0. 자, 코트 바꾸세요. 2점 내기입니다. 이번에 이동훈 선수가 득점하면 끝납니다. 자, 호흡하시고. Let it go! 와, 건드렸습니다. 와, 1대1! 1대1, 1대1. 자, 마지막 한 점 승부입니다.
리오넬 박시한테 지는 거야?
리오넬. 자, 원FC의 메시로 불리는 박민영 선수. 골대 잡으세요. 아니. 골대 잡으세요. 고 하면 하는 거예요. 고! 박민영 선수 빨랐습니다. 오! 와, 리오넬 메시. 오케이! 세레모니, 세레모니. 세레모니 여기. <laughs> 자, 박민영 선수 승리! 와, 멋있네요.